사랑하는 성도님들, 파수꾼이라는 영화 혹시 아십니까? 네, 조금 오래된 영화인데 포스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렇게 생긴 포스터의 영화이고요. 가운데 있는 인물 혹시 알아보시겠습니까? 예, 이제훈입니다. 이제훈, 요즘 한창 활약이 좋은 이제훈 배우가 이 영화를 통해서 데뷔했어요. 그리고 또 이쪽에 또 유명한 배우 한 명이 있는데 박정민이라고, 역시 요새 활약이 아주 좋은 이제 그런 배우죠. 이 영화 아주 잘 만든 영화였고 당시에도 화제가 많이 됐었던 영화인데 청소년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훈, 박정민 배우 다 교복 같은 옷을 입고 있죠? 그게 다 그런 거예요. 다 청소년기의 이야기를 다루는데 청소년기에 가지고 있는 그런 섬세한 감정이나 또 폭력적인 측면이나 그런 비극적인 측면이나 그런 많은 것들이 이제 잘 섞여 있어서 그거를 아주 굉장히 설득력 있게 풀어낸 아주 뛰어난 영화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 됐습니다. 예, 이 영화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 이 청소년기에 가지고 있는 그 폭발적인 무언가, 그게 좋은 방향으로 갈 때도 있지만 아주 나쁜 방향으로 갈 때도 많죠. 그런 것을 우리가 많이 보죠. 그래서 그 청소년기에 가지고 있는 그런 어두운 모습들, 방황하는 모습들, 또 폭력적인 모습들, 그런 것들이 있다는 걸 우리들도 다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특히 우리 자녀들이 어릴 때는 얼마나 귀엽고 말도 잘 듣고 하라는 거 다 하던 아이들이 어느샌가 갑자기 싫은데요 라는 말이 라도 해주면 다행이에요. 아예 말조차도 안 하고 귀를 닫고 지내기 시작하는 그런 아이들이 되기 시작하는 그런 경우도 많습니다. 적지 않은 부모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나의 아이가 나한테 이런 큰 시험이 될 줄은 몰랐다. 다 어느 때부터입니까? 사춘기, 청소년기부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청소년기에 하면 흔히 가지고 있는 그런 이미지가 있습니다. 굉장히 이제 격렬하고 말도 잘 안 듣고 반항적이고 방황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자주 생각을 하고 떠올리는데, 사실 청소년 아이들이 그렇지는 않죠. 굉장히 말 잘 듣고 착실한 아이들도 많아요. 근데 왜 우리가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냐? 그런 이미지로 기사에 많이 나오니까 그래요. 사실 10대 아이들이 뉴스에 나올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사고 치면 이제 뉴스 나온 거예요. 그래서 10대가 뉴스에 나오면 항상 사고 치는 거예요. 그런 막 뉴스 막 갑자기 무슨 범죄 저질렀다, 오토바이 가지고 무슨 막 훔치고 도난 막 그런 행적 벌였다, 막 그런 이야기들이 기사로 계속 나오니까 그런 이미지가 우리한테 깊숙이 박힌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대표적인 상징적인 표현이 뭐가 있습니까? 방황하는 10대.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그럴 수밖에 없어요. 아주 아주 옛날부터 썼던 말이기 때문이에요. 기사 보여주시겠어요? 예. 방황하는 10대. 날짜가 잘 보이지는 않지만 여기 보면 1970년 4월 2일이라고 써져 있어요. 이미 50년 전에도 이 표현이 있었고 신문까지 기사까지 나왔던 거는 많이 사용했다는 표현이에요, 결국. 그리고 이 이후에도 많이 사용됐으니까 우리가 항상 10대 하면 방황하는 10대 이런 이미지가 우리 안에도 깊숙이 박혀 있는 거죠. 예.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우리 자녀들이, 우리 청소년들이 그렇게 방황하는 모습을 계속 보인다는 것은 사회적으로도 그렇게 건설적인 건 아니고, 또 개인적으로도 그 아이들 개인적으로도 당연히 좋은 게 아니고, 또 우리와 관계된 자녀들이 그렇게 방황한다면 우리의 마음들도 굉장히 애가 타고 아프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말을 잘 듣던 아이들이, 자녀들이, 손주들이 어느새 갑자기 그렇게 방황하는 모습을 보면 슬퍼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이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이 방황하는 10대 아이들, 이 방황하는 청소년들에게 어떻게 해줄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보고 나누는 시간을 오늘의 말씀을 통해 한번 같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빌레몬서 말씀입니다. 빌레몬서는 어떤 말씀이냐? 보통 흔히들 옥중서신이라고 부릅니다. 옥, 감옥, 중, 가운데. 그러니까 감옥에서 쓴 편지다. 그렇게 불려요. 그래서 옥중서신이 성경 안에 몇 개인데 그중 하나가 이 빌레몬서예요. 그거를 우리가 말씀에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구절을 우리가 함께 보시면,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갇혀있다고 나오잖아요. 이게 갇혀있는 게 어디겠어요? 당연히 상식적으로 감옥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감옥에 지금 나 갇혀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으니까 이거는 감옥에서 쓴 편지, 그래서 옥중서신으로 분류되는 게 상식적이고 그게 자연스러운 분류법이겠죠. 그런데 감옥에서 왜 굳이 바울이 펜을 들었을까요? 그냥 기도하고 묵상하고 그냥 혼자 지내면 되는데 왜 감옥에서 그렇게 수고스럽게 펜을 들어서 편지까지 썼을까요? 그 이유를 우리가 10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간구한다고 했어요. 간구하기 위해서 이 편지를 쓰는데 누구를 위해서 간구합니까? 오네시모. 오네시모라는 사람을 위해서 간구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그냥 오네시모라고 안 해요. 아주 감동적인 표현이 나오죠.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
그러니까 이거는 바울이 이 오네시모라는 사람에게 아주 아주 깊은 인격적인 관계를 맺었다고 본 게 맞고 또 아주 강한 연결 관계가 있다라는 것을 표현해주고 있는 거예요. 아무한테나 아들이라고 말 안 하잖아요. 그냥 뭐 항상 남남이고 만나면 좋은 친구고 떨어져서 못 보면 알아서 서로 잘 지낸 거고 무소식이 희소식이고 이런 관계가 대부분인데 아니에요. 바울은 아들이라고 말해요. 아들이라는 건 가족이잖아요. 가족만큼이나 가까운 관계. 그리고 아들을 위해서라면 부모는 대부분 다 할 수 있는 건 다 하잖아요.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을 다 해주고 싶어하는 관계가 되겠다라고 오네시모를 두고 말하는 거니까 얼마나 가까운 관계가 된 거예요. 그런데 이 오네시모를 원래부터 바울이 알고 있었을까요? 그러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 방금 전에 우리가 10절을 다시 보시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이라고 해요. 예전부터 알던 아들이 아니에요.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감옥에서, 그러니까 만나서 감옥에서 아들과 같은 관계가 된 오네시모라고 봐야 되는 거죠. 그렇게 생각하면 당연히 이 감옥에서 알게 되고 감옥에서부터 친분이 생기고 감옥에서부터 두터운 관계가 됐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그 이전부터 알 수는 있었겠지만 그 이전에는 최소한 이렇게 가까운 관계는 아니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네시모는 바울과 감옥에서 이렇게 가까운 관계가 되었다. 아들이라고 부를 정도로 가까운 관계가 되었다. 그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오네시모가 원래 이렇게 사랑을 많이 받을 만한 그런 사람이었을까요? 이렇게 아들이라고 불림을 받을 만한 그런 자격이 있고 충분한 자질이 있는 사람이었을까요? 글쎄요, 저는 아니었을 것 같아요. 왜냐? 둘이 어디서 만났다고요? 감옥. 청소년기에 감옥을 가는 사람이라면 행실이 어떻겠습니까? 물론 우리도 각자 청소년기에 흑역사 하나 정도는 있을 거고 어리석은 일도 많이 하고 지금 보면 지탄받을 만한 일도 많이 했겠지만 그래도 감옥에는 가지 않은 사람들이 더 많을 거예요. 웬만하면 감옥 안 가요. 청소년기에 감옥에 갔던 거는 정말로 정말로 심각한 거예요. 그런데 오네시모는 어린 나이에 이미 감옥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것은 오네시모가 그만큼 뭔가 아주 아주 심각한 일을 했다라는 거죠. 근데 그 평소에 행실도 착실하고 성실했던 사람이 갑자기 확 돌아서 어느 순간 갑자기 큰일을 저지를까요? 물론 그런 경우도 가끔 있기는 있지만 대부분은 평소에도 행실이 착실하지 못하고 불량하고 아주 사람들한테 손가락질 받던 사람이 거기에 이제 한 방울이 툭 떨어지면서 넘치면서 그러한 악행까지 저지르면서 감옥에 갔다. 이렇게 보는 게 더 자연스럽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오네시모는 평소에도 행실이 착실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아주 아주 높습니다. 그거를 우리가 볼 수 있는, 뒷받침할 수 있는 구절이 11절에 나옵니다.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너무 이제 완전히 돌직구로 그냥 사람을 한마디로 평가해버리죠. 무익하였다. 여러분, 이력서에 딱 왔는데, 추천서에 딱 왔는데 이 사람 무익합니다 라고 하면 여러분 그 사람 쓰겠습니까? 절대 쓰지 않죠. 어떻게 무익한 사람을 써요? 이거 우리말로 하면 쓸모가 없다, 도움이 안 되는 인간이다, 이런 말인데 이게 완전 극단적으로 한마디로 이 사람을 그냥 끝내버리는 평가 아닙니까? 그런 사람이었다고 해요. 그런 사람이니까 당연히 감옥에 있겠죠. 만약에 오네시모가 정말로 잘해서 주인의 사랑을 받는 사람이었다면, 만약에 에이스였다면, 이 사람이 없이 집안이 돌아가지 않았다면 주인은 오네시모 그대로 감옥에 들어가게 내버려 두지 않았을 거예요. 어떻게든 감옥에서 빼내려고 노력하고 어떻게든 좋은 변호사 대줘서 빨리 나올 수 있게, 최대한 빨리 나올 수 있게 어떻게든 노력을 했겠죠. 그런데 그런 흔적이 전혀 안 느껴지잖아요. 이 말씀을 보면 그냥 감옥에서 방치되었다는 느낌이 들어요. 왜 그렇겠어요? 무익하니까, 쓸모없으니까, 집에 있어도 도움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에휴 그래, 너 감옥에나 가라. 너 없는 게 오히려 우리 팀워크 다진데 좋겠다. 그런 식으로 그냥 감옥에 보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오네시모는 원래도 무익하고 도움도 안 되고 민폐나 끼치고 사람들 말도 잘 안 듣고 분란이나 일으키고 좌충우돌인 그런 사람이었을 가능성이 높아요. 이게 어떤 모습입니까? 10대 우리 청소년 아이들의 모습하고 비슷하지 않습니까? 항상 민폐 끼치고 말도 잘 안 통하고 고집은 세고 사고는 치고 고치면 아프게 만들고 그런 아이들의 모습, 방황하는 아이의 모습이 이 오네시모의 모습에도 잘 나타납니다. 그리고 우리의 아이들도, 우리의 자녀들도, 우리 청소년들도 그렇게 방황하는 모습을 우리가 자주 볼 수 있죠. 그렇게 방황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어떻게 보면 청소년 자녀들의 방황은 당연하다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그 나이 때 나타나는 본질적인 모습이라고도 할 수 있을 정도예요. 왜 그럴까요? 키는 커지고 신체적인 능력은 뛰어나지고 육체적으로는 이미 어른하고 비등해질 정도가 돼요. 특히 고등학생 되면 신체 능력이 고등학생 어른하고 거의 준하는 바가 되고 더 뛰어난 경우도 많아요. 40, 50대가 맨날 책상에서만 앉아서 일하고 운동 하나 안 하는 그런 40, 50대의 중년보다는 지금 팔팔한 10대 친구들이 운동 능력이 더 뛰어난 경우가 많습니다. 그거 어디서 알아볼 수 있냐? 축구 한번 시켜보면 알아요. 그 전반전 끝나면 40대, 50대 중년들 하면서 잠깐만 쉬자라고 하는데 그 쉬는 시간에 10대 친구들은 공 뻥뻥 차면서 계속 연습하고 빨리 시작하자고 하고 있어요. 그렇게 보면 확실히 10대 친구들이 신체 능력은 훨씬 좋아요. 하지만 정신적으로는 미숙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냥 이 인지 능력이나 이성적으로 계산하는 능력 이런 게 부족하다는 게 아니에요. 사회적으로 이 자아가 굉장히 약한 경우가 많아요. 당연하죠. 경험이 없으니까. 경험이 부족하니까 그럴 수밖에 없어요. 당장 그 10대 청소년 친구들한테 이제부터 핸드폰비 네가 벌어서 네가 내? 이렇게만 해도 그 아이들 눈이 동공이 흔들릴 거예요. 그렇게 직접 부딪혀서 돈 번 경우도 별로 없고 사회와 부딪힌 적도 별로 없고 자신에게 정말로 다른 의지를 가지고 다른 의견을 가지고 반대하면서 부딪히는 그런 사람들 많은 경우도 별로 없고. 하지만 아시잖아요. 우리가 직장에서 살다 보면 싫은 소리 들으면서도 견뎌야 되고 사업하다 보면 얼마나 많은 협상을 하면서 계약을 맺어야 됩니까? 또 진상 고객들 한번 이게 대우해주고 그래도 그 사람도 잘 이렇게 대우해주고 보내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 거 다 정신적으로 무장이 되고 안에 그 굳은 살이 박혀 있어야 그거를 견디고 해야 되는데 10대 친구들은 아직 그 많은 굳은 살이 박혀 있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그러한 미성숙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신체는 이미 다 자랐는데 정신적으로는 미숙해요. 하지만 이제는 점점 더 그런 것들을 요구를 받기 시작하잖아요. 너 이제 다 컸으니까 너 이제 알아서 해. 이렇게 되기 시작하면 그게 준비가 안 된 청소년 아이들은 마음이 흔들리고 멘탈이 흔들리고 방황하기 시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또 다른 하나의 이유가 있어요. 청소년 아이들은 아직 사회에서 직접적으로 한의 구성원으로 들어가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면 이제 들어가야 돼요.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그런데 사회에 들어가서 자신의 자리를 잡는다는 게 쉬운 일입니까? 아니에요. 우리 사회도 점점 커지고 역사도 길어지면서 진입장벽이 점점 높아집니다.
점점 높아지면 그거를 뚫고 들어가든지 뛰어넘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아주 아주 어렵습니다. 이미 일하는 사람들, 자리 잡은 사람들이 부지기수인데 그 사이를 파고들어서 자신만의 자리를 사회에서 찾아야 하는 것 아닙니까? 얼마나 힘듭니까? 그 힘든 것을 준비하는 단계가 뭐예요? 공부한 거고 실력을 쌓아서 수능을 봐서 대학에 들어가는 게 아주 대표적인 코스잖아요. 그런 면에서 수능은 그냥 한 번의 시험이 아니고 그냥 대학교에 들어가는 입학시험이 아니고 이 사회에서 이 진입장벽을 뚫기 위해 자리를 배정받는 배치고사와 같은 거예요. 그런 배치고사를 잘 봐야 앞으로 사회에서도 편하게 잘 살아갈 수 있다는 것, 청소년의 아이들도 너무나 잘 알아요. 명확하게 이렇게 하나씩 구체적으로 몰라도 본능적으로 이미 그 아이들도 다 알고 있어요. 그것을 위해서 모두 다 경쟁하고 노력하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힘들 수밖에 없어요. 그 아이들은 그거를 공부로 다 경쟁하면서 하는데 그러니까 너무나 너무나 힘들 수밖에 없죠. 앞으로 이 시험을 통해서 내 인생이 20년, 30년, 50년이 결정된다라는 마인드를 그 아이들도 가지고 있으면 당연히 힘들 수밖에 없죠. 그래서 청소년 아이들한테 설문조사해보면 지금 너희들이 가장 스트레스 받는 게 뭐냐? 1등의 학업이에요. 당연히 학업인데 그 숫자가 비율이 48%예요. 압도적인 1등이에요. 다른 건 다 5%, 7% 막 이런데 그것만 48%. 그러니까 압도적으로 사람들이 다 청소년 아이들은 학업 스트레스가 1등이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가 소위 말하는 성공했다, 대입이 성공했다고 보는 그런 잘 나가는 대학들, 수능 점수가 높은 대학들의 입학 정원은 한계가 있잖아요. 제한이 있잖아요. 그럼 거기에 들어가지 못하는 아이들, 들어가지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아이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마음이 좌절되고 힘들어질 수밖에 없죠. 아무리 공부해도 안 돼. 또 공부가 또 얼마나 힘들어요. 지치고 힘들고 그렇게 힘든 거를 계속 하려고 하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방황하기 시작하고 겉돌기 시작하고 그렇게 어둠의 길로 빠지기 시작한 겁니다. 이렇게 방황하는 아이들한테 우리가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바울이 여기서 아주 좋은 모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울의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오늘의 말씀 보면 바울이 오네시모한테 뭐라고 이렇게 저렇게 말하는 것 있습니까? 너 이제부터 아침에 일어나면 무조건 성경 3장씩 읽고 30분씩 기도해, 이런 식으로 말합니까? 아니에요. 그런 모습 전혀 안 나와요. 뭐 어떻게 해라, 뭐 가르치고 훈계하고 이런 모습도 안 나와요. 그냥 받아줘요. 뭔가 바꾸려고 하잖아요. 그냥 받아줘요. 그 모습이 어디서 나오냐? 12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는 내 심복이라. 그는 내 심복이라. 내 아들이고 내 심복이야. 오네시모 내 사람이야.
험하게 대하지 마. 이 사람 내 사람이야. 완전히 보증을 서주는 거고 완전히 뒷배경이 돼주는 거죠. 뭘 이 사람이 앞으로 이상한 짓을 하든 오네시모가 아무리 큰 사고를 치든 이제부터 나 바울이 다 책임져 줄게. 이렇게 하면 오네시모가 그냥 앞으로 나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신의 꿈을 향하여 실패해도 바울이 나를 위해 책임져 주고 실패해도 돌아갈 곳이 있고, 그러니까 아무리 방황하더라도 나한테는 그래도 마지막 돌아갈 곳은 있구나, 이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모습이 인상적인 게 오네시모가 어떤 사람이었다고 했습니까? 무익한 사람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젊은 나이에 이미 감옥에 들어간 사람이에요. 무익한 사람을 누가 쓰라고 합니까? 무익한 사람을 누가 보증 서줍니까? 특히 전과자의 보증을 누가 서줍니까? 인권에 발달된 오늘날에도 전과자 잘 보증 안 서줘요. 뭘 믿고, 친척도 아닌데 뭘 믿고 보증을 서줘요. 그런데 하잖아요. 바울은 해줘요. 오네시모를 믿고 오네시모의 보증 서줍니다. 이거 그냥 하는 거 아니에요? 뭘로 합니까? 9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이 모든 것은 이게 보증 서주고 책임져주고 아들로 삼아주고 이 모든 거는 사랑으로 한 거예요. 바울 안에 사랑이 있으니까. 무슨 사랑? 죄인인 우리를 거둬주신 하나님의 사랑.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거둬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바울 안에 있으니까 그 사랑을 가지고 바울도 방황하는 오네시모, 모두가 손가락질하고 모두가 쓸모없다고 말하는 그 오네시모도 마음으로 품고 거둬주는 거예요. 너 갈 곳 없지? 내가 거둬줄게. 내 곁으로 와. 이제부터 내가 너를 책임져 준다. 우리가 그 10대 일반적인 아이들을 다 그렇게 해줄 수는 없지만 우리 자녀들은 그렇게 품어줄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 10대 자녀들, 또 우리 교회의 청소년 아이들만큼은 우리가 이렇게 품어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아이들에게 가르쳐 주신 거는 한계가 있고 또 바꾸라고 한 거에도 한계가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보증 서준 거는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해줄 수 있어요. 우리가 우리 마음 안에 사랑만 있으면, 우리 마음 안에 준비만 돼 있으면 그렇게 책임져주고 보증 서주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아이들이 마음껏 자신의 삶을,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지금은 비록 방황하더라도 기다려주고 그들이 자신들의 길을 찾을 수 있도록 우리가 지켜주고 기다려줘야죠. 특히 10대 아이들 얼마나 예뻐요. 그냥 보고만 있어도 그냥 그 아이들 자체로도 빛나는 아이들이에요, 사실. 우리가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그 아이들을 보면 그런 게 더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냥 있는 뭘 하든 아주 하찮은 일을 하든 그냥 노래 하나 부르든 춤 하나 추든 그냥 빛나는 아이들이에요. 그 빛 어디서 왔겠습니까? 주님께서 주신 빛이에요. 주님께서 그 아이들을 그렇게 빛나게 만들어 주셨고 그 창조하신 그 모습 그대로의 빛이 그대로 빛날 수 있도록 그렇게 지켜주고 기다려준 게 우리의 할 몫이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우리 아이들을 위하여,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 우리 청소년 아이들을 위하여 기다려주면서 지켜줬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청소년들을 소중하게 여기면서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우리의 청소년들도 방황하는 시기가 있고 불안해할 수밖에 없는 그런 나이대 아이들입니다. 그런 아이들일수록 그들이 불안해하지 않도록, 방황하지 않도록 우리들이 그 아이들의 손을 잡아주고 지켜주고 기다려주고, 그래서 그들이 창조의 모습 그대로, 창조하신 모습 그대로 빛날 수 있도록, 그리고 그 빛 가운데 우리도 함께하고 하나님도 함께하는 큰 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함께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